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외국에서 그리고 국내에서 샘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나와 여러분들이 오늘 한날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가득한 하루의 삶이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샘가에서는 요한복음을 묵상하고 있죠. 오늘은 예순다섯 번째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다 라고 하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오실 왕으로서의 예수님에 대한 계시입니다. 이 계시 속에는 그분의 오심에 대한 잘못된 개념과 바른 개념이 모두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수세기 동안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해 왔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를 보며 어떤 이는 환호하고 어떤 이는 당황하고 낭망을 했습니다. 먼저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사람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초대교회사에 의하면 네로 당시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여든 사람이 약 이백칠십만 명가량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뛰어난 종교적 열심을 보여주는 내용이지요. 예수께서 나사로를 살리셨다는 말을 듣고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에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무리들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무리들은 메시아에 대한 기대를 가졌죠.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의인과 통치자를 상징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환영을 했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라고 외쳤죠. 이스라엘의 왕이시여라는 말은 정치적으로 강력한 권력을 지닌 통치자, 강력한 구원자를 기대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이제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두 가지 점을 극적으로 보여주셨죠. 하나는 예수를 이스라엘을 구원할 정치적 메시아로 여겨 열렬하게 환영을 했으나, 예수는 죄에서 세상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예수께서는 구약 성경이 예언한 대로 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나귀 새끼는 평화의 상징이고요. 나귀 새끼는 섬김의 상징이고, 그리고 아무도 태운 적이 없는 나귀 새끼는 구별되고 신성함을 상징합니다. 어린 나귀는 신성과 평화, 낮음과 겸손의 표시이기도 하죠. 나귀는 말처럼 빨리 달릴 수도 없고 무겁게 무장을 갖출 수도 없습니다. 예수는 왕으로 오셨지만 그들이 꿈꾸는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 평화의 왕이셨습니다. 그는 전쟁을 상징하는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심으로 평화를 위해 오신 분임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거죠. 끝으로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라는 내용이죠. 제자들조차 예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사건이 구약에서 선포된 평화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 성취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야 구약에서 예언한 나귀 사건의 성취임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사실에 대하여 계속하여 증언을 했죠. 이 모습을 보며 바리새인들은 온 세상이 저를 따르는도다라고 말하며 낙담을 했습니다. 예수께서 살린 나사로의 부활을 본 사람들의 증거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쓸 당시 기독교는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지역을 넘어서 소아시아와 그리스와 로마, 이집트와 유브라데스강 건너편까지 전파되었다고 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힘으로 헤아릴 수도 그 깊이를 측량할 수도 없습니다. 그 안에서 진리의 세계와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보게 되는데요. 성령은 성경을 이해하도록 믿는 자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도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에 대한 유대인들의 반응은 절망과 분노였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거기 서서 밀어닥치는 수천 명의 군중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환영하면서 길을 메우고 있는 현장을 지켜본 것입니다. 그들은 당황했고 낭망했고 분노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음모가 실패한 것에 대하여 서로 질책하고 비난하기 시작을 한 것이죠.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임을 바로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교훈을 받습니다. 반기독교의 세력이 거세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바로 증거해 주어야만 하는 것이고 또 증거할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예수는 성육신하신 분입니다. 예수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습니다. 예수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는 보좌 우편에 계시며 이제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실 분이십니다. 이 예수를 우리는 복음으로 더더욱 확신을 가지고 증거를 해야겠다는 것이죠. 오늘 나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많은 이들에게 증거되는 놀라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